하거든. 다 우울해. 그러니까 자살할 이유가 없어. 나도 그런 다 처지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꽤 불행한 지역에서 울적해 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주변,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할 것이고 여러분은 그, 그렇게, 어? 그렇게 나쁘지, 기분이 나쁘지 않겠죠. 비교, 저 사람도 없고 나도 없고 저 사람도 불행하고 나도 불행하니까. 자, 여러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꽤 불행한 지역에서 우울감을 느낀다면 여러분 자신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하여 여러분은 그다지 나쁜 기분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물 한잔 마시고. Can you imagine how difficult it must be to it가 가주어, to가 진주어, to be depressed in a country where everyone else has a big smile on their face. 다른 모든 사람이 얼굴에 큰 미소를 띠고 있는 나라. 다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나라. 다른 모든 사람의 얼굴에 커다란 미소를 띠고 있는 나라에서 울적함을 느낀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가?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분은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에 틀림없는지 상상할 수 있겠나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얼굴에 커다란 미소를 짓고 있는 나라에서 우울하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여러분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 이게 이게 살기 싫은 거지. 다른 사람 다 웃고 있는데 나 혼자 울적하니까 살기가 싫어. 그래서 죽어버린다 이것입니다. 결국은 다른 사람도 불행할 때 내가 불행할 경우에는 자살하래. 그런 다른 사람이 다 행복한데 나만 불행해. 그때 자살률이 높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어디 있습니까? 이 번이 되고 이 번이. 자, 이 번이 되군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석을 한번 해보죠. 우리가 얼마나 박탈감을 느끼는지에 대한 우리의 의식은 상대적이다. 이것은 분명하고도 both A A하고도 분명하고도 어, 탐구해 보면 아주 심오한 관찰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밖의 모든 면에서 아주 당황케 하는 관찰을, 모든 종류 관찰을 설명해 줍니다. 아, 저 사람들이 불행할 것 같은데? 아, 저 사람들 오히려 행복하게 열심히 산다 이거야? 아, 우리나라 저 사람 막 일하면서 베트남에서 막 농사 일하면서 살아. 한국에 와서 시집 와가지고 막 그, 그, 그 뭐야? 그, 어, 이게 농사 일을 하면서 말이지. 행복하게 산다 이거야. 아, 이게 행복하지 못할 것 같은데, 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당황스러운 관찰을 설명해 준다 이것입니다. 다른 모든 면에서가 좋아. 다른 모든 면에서 라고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러워요. 다른 모든 면에서 온갖 종류의 당황케 하는 관찰을 설명해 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어떤 나라가 더 높은 자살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시민들이, 그 국민들이 스스로를 매우 행복하다고 밝히는 그런 나라, 스위스, 덴마크, 아이슬란드, 네덜란드, 캐나다 같은 그런 나라일까요? 아니면 그리스, 이탈리, 포르투갈, 스페인과 같은 나라, 그 국민들이 자신들을 전혀 행복하지 않다고 묘사하는 그런 나라일까요? 그랬더니 자살률이 높은 데는 위쪽이더라. 위쪽, 위쪽. 남들이 다 행복하니까. 바로 대답은 행복한 나라들입니다. 여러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꽤 불행한 지역에서 우울감을 느낀다면 여러분은 자신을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고 여러분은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 않을 겁니다. 아, 나 불행한 줄 알았더니 쟤는 더 불행해. 그러니까 죽을 이유가 없지. 그러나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It가 가지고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어려울 것인가. 얼, 임에 틀림없다. 얼마나 어려울 것임에 틀림없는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이 얼굴에 커다란 미소를 짓고 있는 나라에서 우울감을 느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에이, 죽어보자. 그렇게 나온다 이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어, enhance는 어휘가 allow 목적 to allow 목적 to depend 또 나오네 이거. 아, 삼구삼 또 나오고. 아이고야, 이거 삼구삼 징그럽게 나온다. 이거 moreover 삼구삼 삼구삼 또 삼구삼이니까 이쪽이 어디 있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자, besides 이 번 하겠습니다. Besides 한번 따라. Besides, in addition, additionally, furthermore, moreover. 오늘 moreover 나오네. What is more on top of the by the same token, by this token into the bargain. 오늘은 moreover. 여기는 빨리빨리 읽고 독해서 더 천천히 하겠습니다. Moreover 통과, dependent 통과, 칠십육 통과, 칠십육 affect. As a result도 있네. As a result도. 아, 이거 as a result. 그러면 삼 번. So, thus, hence, therefore, thereupon, as a result. 이거 as a result, consequence, consequently, accordingly, in consequence, accordance, as such. 그럼 칠십육 쪽, 칠십육 쪽은 보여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쪽 바로 여기. 목적어 다음에 to가 오는 동사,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 ing, 그 나머지 전부 to다. Allow 목적어 to가 나옵니다. Allow 목적어 to가 나오는데 이거 전부 다 여러분이 잘 읽어보세요. 아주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어휘. 어휘는 enhance 하나 하죠. Enhance. 이자를 찾습니다.
어, 이 찾기가 좀 시간이 걸려요. 여기 L M N enhance. 자, 한번 따라해봐요. Enhance, enlarge, fortify, magnify, intensify, heighten, strengthen, augment, elevate. 아까 elevate 고양시키다. Reinforce 높이다, 고용, 고양시키다. Enhance 동의어 알아두기 바랍니다. Affect 하지 않겠습니다. Satisfy 하지 않겠습니다. Make 아 이거 사역동사 이거 한번 해줘야 한다. 백오십 쪽. 백오십 쪽이니까 바로 여기. 자, make 목적어 다음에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원형동사. 선생님은 그에게 화장실 청소시켰다. 그가 청소하니까 원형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내 자신을 들리게 하기 위해 소리쳤다 해서 내가 듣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들리게 남들이 나를 듣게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과거분사가 됩니다. 그녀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내가 행복하니까 형용사 I'm happy니까 형용사가 행복하게라고 해서 happily 하면 안 됩니다. 이와 같이 형용사, 과거분사. 오늘은 이 과거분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지문에 있는 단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nhance 높이다. 아까 나왔죠? Enhance 높이다, 향상시키다. Productivity 생산성. Moreover 게다가 Organization 조직, Purchasing 구매, Suffer 어려움을 겪다, 고생하다. Value 가치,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는, Contentment 만족감이 되겠습니다. 회사들은 would like to 뭔가 하고자 한다. 회사들은 직원 만족도를 높이고 싶어 합니다. 직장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이유로 인해서. 답이 나왔죠. 주제는 회사들이 직원 만족도를 높이고자 하는 이유. 여기가 주제가 되겠습니다. 회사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직장에서 직, 직, 아, 직원 만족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뭘까요? 첫째, 직업 만족도는 increases productivity, 생산성을 높입니다. 하, 직장이 말이지 자기 만족스러운 직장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해서 생산성을 높입니다. 왜냐하면 행복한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I allow는 말이죠. 이 직업 만족도가 좋습니다. 행복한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생산성을 높여주고 그들로 하여금, 그들로 일하는 것은 이제 직원들이야. 그들로 하여금 저비용으로 더 많은 생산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요 and, 이 콤마 오면 and로 해버려라. and로.
직업 만족도는 생산을 생산성을 높입니다. 행복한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니까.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일을, 더 많은 것을 생산할 수 있게 합니다. 게다가 또 이유가 나오네요. 게다가 많은 서비스 기관에서, 서비스 조직에서 고객의 만족은 이제 이 직원, 지, 이 뭐야, 이게 직원들 그 행복한 것이 고객 만족도까지 이제 넘어가는 거지. 고객의 만족은 종종 직접 직원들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행복한 직원들이 손님들에게 잘할 거 아닙니까? 잘하면 고객들이 만족하겠죠. 그런데 짜증나 직원들이. 그러니까 손님한테 또 짜증내는 거야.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게다가 많은 서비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조직에서 고객 만족은 종종 직원들의 태도에 직접 좌우됩니다. 그러므로 요 콤마가 있으면 이 who를, 이 who는 일단 직원들입니다. 그, 그러므로 직원은 고객들에게 회사의 얼굴입니다. 회사의 얼굴을 먹칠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또 직원들에게 잘해줘야 돼. 그러므로 그 직원들은 고객들에게 회사의 얼굴입니다. 얼굴이 찡찡하면 고객들도 만족할 수가 없지. 얼굴이 환하게 웃고 있으면 고객들도 만족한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Because people's purchasing patterns are affected by how they feel during the buying experience. 나오잖아요, 여기. 사람들의 구매 패턴은, 사람들의 구매 유형은 물건을 구입하는 그 경험할 때, 물건을 구입하는 동안에 그들이 어떤 느낌을 갖느냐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행복한 직원은 중요합니다. 직원이 저쪽 있어요, 가보세요. 이렇게 하면 짜증나버리지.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막 해야 돼. 아니, 그, 아니, 뭐, 그냥 알아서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의 구매 패턴은 그들이 구매 과정에서, 구매 경험에서만, 구매하는 과정에서 기분이 어떠느냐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짜증나면 안 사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행복한 직원이 matter, 문제가 된다. 이게, 이게 문제가 된다 말은 중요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When workers are dissatisfied, 만일 직원들이 불만족할 때 그들의 불행은 고객의 경험을 악화시키죠. 아이, 그 갖다니 직원들이 불친절해가지고 말이야. 고객의 경험을 악화시키고 그 결과 소비자들은 덜 사게 되고 회사의 performance suffers, 회사의 실적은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퍼포먼스는 실적, 수행 능력, 성취도. 회사의 수행은, 회사의 업무 수행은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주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고객, 그, 그 뭐야, 예? 직원 만족도가 중요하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다시 말해서 제품이 더 많은, 더 비싼, 그, 비슷한 요금이 나갈 때, 하지만 가치가 있을 때, 이 뭐야, 이 고객하고, 뭐야, 이 직원 만족도하고는, 직업 만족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어떤 제품이 더 비싸지만 그만, 그만한 가치가 있을 때, its value, 그 가치는 소비자에게 수락됩니다. 이건 뭐, 이 뭡니까? 직원 만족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분명 중요합니다. 무엇이? 회사들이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직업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겠지. What makes their employees? 무엇이 직원들을 그들의 직업에 만족시키는가? 이게 이제 make가 사역동사지만은 satisfied가 과거분사, 직원들이 만족받으니까 무엇이 직원들을 그들 직업에 만족시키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직원들의 직업 만족도를 높여라. 그래야 생산성이 높아진다. 하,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회사들은 직원들의 직업 만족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직업 만족도는 생산성을 높입니다. 그 이유는 행복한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직원들로 하여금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것을 생산할 수 있게 하거든요. 게다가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조직에서 고객 만족은 종종 직접 직원의 태도에 좌우됩니다. 그러므로 직원은 고객들에게 회사의 얼굴입니다. 사람들의 구매 패턴이 어떻게 그들이 구매하는 경험 속에서 어떤 느낌을 갖느냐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행복한 직원이 중요합니다. 직원들이 불만족했을 때 그들의 불행은 고객의 경험을 악화시키고 그 결과 소비자는 덜 구매하게 되고 회사의 업무 수행, 실적은 고통을 당합니다. 분명 중요한 것은 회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이 그들 직원을 직업에 만족시킬까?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어진 글에 이어서 순서 배열 문제는